네. 한 분만 뽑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직접 발표해드리겠습니다. 한돈 세트입니다. T1484. 다시 한번 승리를 위해서 여러분의 함성과 박수! 감사합니다. 한돈 세트! 이어서 주신 우리 백강영 고성 군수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발표하기 전에 우리 팬 여러분들의 경남 도민 여러분들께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고성군수 백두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세계 스포츠 중에 가장 멋진 경기가 저는 축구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축구를 사랑하시는 여러분들은 멋지신 분들입니다. 단 한 사람 호날두 빼고. 더운 여름에 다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20경기 우승을 오늘 이 자리에서 반드시 깰 수 있도록 승리의 염원을 담아서 셋, 둘, 하나, 발사! 경남FC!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